안녕하세요, 깜장넥타입니다. 오늘은 레이지 오브 디 어비스에서 강화된 고블린 라이더 그리고 그 parts들을 채용한 팬텀나이츠 deck 전개법을 보여드릴까 합니다. 전개의 시작은 이번 10월 금제로 준제로 풀린 3축 전개 요원인 스피드로이드 베이고맥스와 코스트용 카드 한 장 1.5hand 전개. 먼저 필드의 몬스터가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손패에 베이고맥스를 특수 소환, 소환시 효과로 deck에서 타케톤보그를 서치. 그 후 필드의 바람 속성 몬스터가 존재하니 타케톤보그의 자체 효과로 특수 소환. 그리고 이 둘로 빅헤드 가본가를 엑시즈 소환. 이어서 가본가의 엑시즈 시 효과로 deck에서 신규 지원 카드 배드에스 고블린 라이더즈를 서치. 놀랍게도 아직 일반 소환을 하지 않았으니 패에서 배드에스의 효과로 release 없이 일반 소환. 이렇게 소환한 배드에스의 효과로 deck에서 특공 다그를 특수 소환해주고, 이어서 다그의 소환시 효과로 deck에서 고블린 라이더 대수감을 서치. 서치한 대수감을 발동하여 필드의 배드에스를 release하고 deck에서 포금 클러터를 특수 소환. 클러터의 소환시 효과로 묘지의 배드에스를 소생해주고 다그와 클러터를 소재로 팬텀나이츠 흑천사 케루비니를 링크 소환. 이후 케루비니의 기동 효과로 deck에서 티어스케일을 덤핑. 필드 위 케루비니와 배드에스로 러스티 바르디시를 링크 소환. 바르디시의 기동 효과로 deck에서 더스티 로브를 덤핑해주고 포그블레이드를 필드 위에 세트. 묘지의 더스티 로브의 효과로 이 카드를 제외하는 것으로 deck에서 사일런트 부츠를 서치. 더스티 로브 제외를 trigger로 묘지의 티어스케일의 효과로 이 카드를 소생. 이렇게 소생한 티어스케일의 기동효과 패 한 장을 버리고 deck에서 팬텀 윙을 덤핑. 필드 위에 팬텀나이츠 몬스터가 존재하기에 사일런트 부츠의 자체 효과를 특수 소환해주고 티어스케일과 사일런트 부츠를 소재로 허공의 리바이엘을 엑시즈 소환. 그 후 리바이엘의 효과로 소재를 제거하고 제외된 더스티 로브를 필드 위에 특수 소환. 필드 위 같은 랭크의 엑시즈 몬스터 두 장을 소재로 미래왕 호프를 엑시즈 소환해주고 겹쳐서 미래용왕까지 소환해줍니다. 이후 묘지의 팬텀 윙을 제외하는 것으로 티어스케일을 묘지에서 소생. 그리고 더스티 로브와 소재로 브레이크 스워드를 바르디시 링크 마커 앞에 엑시즈 소환. 이때 바르디시의 유발 효과로 브레이크 스워드를 파괴. 이렇게 파괴된 브레이크 스워드의 효과 묘지의 팬텀나이츠 몬스터 두 장을 레벨을 한 개씩 올려 특수 소환. 그리고 그들로 레이더즈 나이트를 엑시즈 소환해주고 레이더즈 나이트의 효과로 브레이브 스트릭스를 겹쳐 엑시즈 소환. 이후 브레이브 스트릭스의 효과로 소재를 제거하고 deck에서 그로리어스 브라이트를 필드 위에 세트. 마지막으로 묘지의 사일런트 부츠를 제외하고 deck에서 포그블레이드를 서치하고 필드 위에 세트해주면 미래용왕과 포그블레이드로 몬스터 permission을, 그로리어스 브라이트로 free permission을 할 수 있는 전개가 됩니다. 자, 오늘은 고블린 라이더를 투입한 팬텀나이츠 전개를 보여드렸는데요. 이번 신지원 고블린 라이더인 배드에스 고블린 라이더즈, 어둠 속성이라 바르디시 소재로 충족되고 이 카드 한 장만으로 팬텀나이츠 전개를 이어질 수 있어 사용감이 아주 좋은 카드입니다. 또한 베이고맥스 같은 경우는 예전에도 팬텀나이츠들과 발군의 시너지를 보여준 카드이니 이후 금제에서 무죄로 풀리길 기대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bye!